정옥 씨, 당신한테만큼은 진심이었어요.
새벽 경찰서. 수갑찬 남자가 외쳤어요. 73세 반찬가게 사장 정옥. 30년 혼자 살았습니다. 빈 의자 앞에서 매일 밥을 먹었죠. 비 오던 어느 날, 미끄러질 뻔한 순간 누군가 받쳐줬어요.
괜찮으세요?
70대 남자 도훈이었습니다. 도훈은 매일 같은 시간에 왔어요. 함께 장을 보고 차를 마셨습니다. 공원을 산책하며 고백했죠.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사장님 생각이 나요.
나도 그래요. 처음으로 누군가 기다려지는 아침이 생겼습니다.
추우니 목 조심하세요.
회색 머플러를 건넸어요. 정옥은 밤마다 그걸 안고 잤습니다. 그런데 뉴스에서 봤어요. 황혼 로맨스 피싱주의. 며칠 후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손에서 국자가 떨어졌어요. 경찰이 보여준 수첩. 다른 이름엔 전화번호만. 그런데 정옥 이름 옆엔 고등어 좋아함, 무릎 아파함, 목 차가워함, 꾹꾹 눌러 쓴 메모가 빼곡했습니다. 수갑찬 도훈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도 혼자 살았습니다. 당신 반찬 먹으면서 처음으로 집에 가고 싶었어요. 당신은 제 마지막 봄이었습니다.
그해 봄, 정옥은 여전히 머플러를 두르고 가게 문을 열어요. 혼자지만 외롭지는 않아. 그 따뜻함을 기억하고 있으니까. 73세에 찾아온 첫 설렘. 진심은 거짓 속에서도 빛이 납니다. 전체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고 아래를 눌러 풀영상을 확인하세요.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